둘에게 각자 무슨 존재니 서로가.
음, 너 나한테 어떤, 내가 너한테 어떤 존재야?
아, 약간 오늘 갑자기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진지한 훈훈하게 돼버렸는데 이런 얘기가 나와서 하는 얘기지만 음, 언니가 나한테 무슨 존재냐고?
훈훈, 훈훈지야? 왜 이렇게?
뭔가 약간 소중하고 이런 건 너무 당연하잖아. 솔직히 가족보다 계속 더 오래 함께하고 있는 사람들이 우리 멤버들이잖아.
응,
그래서 뭔가 이제 그냥 그건 너무 당연시해졌거든, 우리 사이가.
응,
약간 소중한 사이인 건 완전 당연해.
응.
근데 뭔가 지민 언니는 저에게 음, 나를 잃지 않게 해주는 사람인 것 같아.
오!
뭔가 <laughs> 너무 부끄러운데 약간 항상 제가 좀 자존감이 낮아지거나 멘탈이 좀 흔들리거나 약간 좀 위험할 때, 약간 나 지금 위태롭다 이런 상태일 때 항상 이제 언니가 저를 잡아줬던 것 같아요.
응. 응, 응, 응.
뭔가 나한테 되게 도움이 되는 위로를 언니가 많이 해줬어.
음,
그리고 그리고 가끔 언니가 그럴 때가 있어요. 진짜 아무 말도 안 했는데 가끔 언니가 제 칭찬을 해줄 때가 있거든요.
음,
근데 그 칭찬이 그냥 어, 너 오늘 좀 예쁘다 이런 칭찬이 아니라 되게 진짜 진짜로 막 너는 근데 내가 계속 보면서 느낀 건데 이건 너가 진짜 진짜 이건 내가 진짜 너 멋있는 것 같아. 약간 이런 점이 그냥 난 너가 너무 멋있고 넌 너무 뭐 이게 진짜 잘하는 거고 넌 이건 진짜 최고인 것 같고 약간 이런 식으로 진지하게 칭찬해줄 때가 있는데 그런 말을 들었을 때 아, 내가 남들이 봤을 때 이런 사람일 수도 있겠구나 이러면서 되게 자존감을 좀 채워나갔던 것 같아.
음, 음, 음,
그런 사소한 말들로 인해서. 언니는 약간 그런 의도로 한 말이 아닐 수도 있어요.
음,
그냥 진짜 느껴서 한 말일 수도 있지만 나는 뭔가 그런 말들을 들으면서 힘이 되게 많이 됐단 말이지.
음, 음.
뭔가 되게 가끔은 되게 유치하고 가끔은 되게 언니 같거든요. 지민 언니가.
중간이 없어요.
근데 그냥 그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언니일 때도 있고 또, 또 친구일 때도 있고 또 약간 동생 같을 때도 있고 그냥 뭔가 그런 모습들이 다 있어서 좋은 것 같아.
음, 음, 음. 저는 애초에 전 사람한테 잘 맞춰주는 타입이어가지고 맞춰주는 건 진짜 좋아해요. 그냥 너도 그렇고 우리 멤버들 다 그냥 내 인생에서 절대 없어지면 안 될 존재. 진짜. 난 진짜 그렇게 생각해.
음,
왜냐면은 아, 오빠 너무 오글거리잖아. 못 말하겠어. 아, 잠깐만.
아, 말해. 괜찮아. 나 말했잖아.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응.
아, 그러니까 뭔가 그게 있어요. 음, 진짜 확실한 거는 저희 멤버들을 만나기 전이랑 만나기 후로 제 인생이 너무 달라졌거든요.
맞아, 나도야.
음.
나도.
뭔가 근데 어떻게 달라졌냐면 너무 좋은 쪽으로 달라졌어.
나도.
내가 음, 어쨌든 음, 인생 선배도 많이 만나보고 언니들로 통해서 인생 스토리도 많이 들어보고 인생 어쨌든 언니들이 인생 선배잖아요, 저희한테는. 그래서 그랬었는데 이제 그 사람들한테 계속 좋은 말만 말들만 듣고 이제 멤버 뭐 동 리온이도 그렇고 봉이도 그렇고 선유도 그렇고 솔직히 저는 진짜 옛날부터 느낀 건데 저희 멤버들은 진짜 다 성숙한 것 같아요.
음.
생각하는 그거에 있어서 진짜 나이에 맞지 않게 진짜 성숙한 것 같아요. 저희가 뭔가 음, 뭐 환경이 우리를 그렇게 만든 것도 있고 어, 환경이 그렇게 우리를 만든 것도 있고 그러는데 솔직히 그런 상황 속에서도 음, 자리를 못 잡고 방황할 수도 있잖아.
그게 크지. 응.
솔직히 우리 나이는.
맞아, 그치. 응.
우리 나이대에는 아직 뭘 많이 모르니까.
응.
많이 모르니까 그럴 수 있는 건데, 음, 항상 그걸 잘 잡아줬던 게 멤버들이었어. 살짝 내가 좀 많이, 아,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 건가?
맞아.
이런 헷갈림이랑 이런 의심이 많이 들을 때 항상 멤버들이 옆에서 먼저 다가와줘서 알려주고, 그리고 뭔가 보은이가 얘기하는 거에 있어서 되게 말에 음, 힘이 있어요.
어, 맞아, 맞아, 맞아.
보은이랑 얘기하면은. 그래서 뭔가 보은이는 딱 그게 있는 것 같아. 딱 그 말들과 상황들의 요점을 되게 잘 알아.
음,
그 요점들을. 그래서 제가 막 저도 정리가 안 되는 제 상황들을 너무 답답하니까 내가 이제 보은이한테 막 털어놨어요. 그러면은 보은이는 그걸 딱 정리해서 저한테 알려줘서 보은이도 저한테 이제 그런 솔루션을 줘요.
음,
근데 그게 진짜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 그래서 제 인생에서 없어서는 안 될 사람들이에요, 멤버들이.
맞아.
왜냐면은 내가 앞으로 살아가면, 내가 진짜 최근 들어 또 느낀 건데, 그냥 내가 앞으로 살아가면서 뭔가 음... 그냥 나한테 계속 내가 배울 점이 너무 많고 내 인생에 너무 도움이 너무 잘 될 것 같은 사람들이야.
맞아.
그래서 어, 어?
맞아.
어.
<laughs>
그래서 그래서 더 놓치기가 싫어, 이 사람들을.
맞아.
왜냐면 이 사람들을 통해서 내가 실질적으로 배운 게 너무 많거든. 아무튼 그랬었지.
너무 좋은 말들인데 너무 부끄럽네. 이따 라이브 끝나고 언니 좀 보기 부끄러울 것 같아.
어, 아, 삼십 분 동안 떨어져 있자.
어, 언니, 언니 방에 들어가 있을래?
어.
내가 거실 앉아 있을까?
어, 어, 내 방에 들어가 있을게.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저희 한 삼십 분 동안 떨어져 있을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아무튼
근데 진짜 그런 것 같아요. 뭔가 그냥 하는 말이 아니고 그냥 진짜
음, 진심으로 나를 생각해줘서 얘기해주는 게 느껴져. 항상 얘기를, 아, 미친 혜주 언니.
응, 그것도 그렇고. 아, 누구야? 아, 언니! 아, 혜주 언니! 혜주, 혜주 언니! 아, 언니 부끄, 아, 언니.
아, 근데 혜주 언니도, 혜주 언니가 고민 상담을 진짜 잘해줘.
혜주 언니, 혜주 언니 칭찬할게요, 이제. 혜주 언니 칭찬.
혜주 언니.
자, 일단 혜주 언니는요. 자, 혜주 언니는 일단 언니가 F잖아.
아, 겁나 웃기네. 음, 좀 재밌네, 이러네.
언니, 언니.
아, 진짜 웃겨.
일단 혜주 언니는 일단 F니까 일단 우리 멤버들 중에 공감을 제일 잘해주는 것 같아.
음. 공감을 제일 잘해주고, 근데 제일, 뭐지? 뭔가 혜주 언니가 그런 조언들을 해주면은 진짜 무슨 교수님이 <laughs> 조언을 해주는 것 같지 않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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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뭔가 말들이 다 되게 고급져.
진짜 신기한 게 약간 그냥 그런 막 인생, <laughs> 인생에 관한 그 막 내 고민에 대한 얘기를 할 때 언니가 말을 해주는 말들 들어보면 그때가 진짜 약간 어른 같다고 느꼈어요.
음. 맞아, 진짜 딱 이게 돼.
뭔가, 아니, 그리고 언니가 말하면 다 약간 다 맞아. 근데 말이.
음, 음,
언니가 하는 말이 일단 다 진짜로 맞는 말들이고 약간 그냥 진짜 멋있어.
음.
왜냐면 뭔가 그냥 솔직히 평소에 막 놀고 이럴 때는 그냥 언니들이 엄청 잘 맞춰주고 같이 놀러 가고 이러니까 그냥 편한 언니 같거든요.
맞아.
근데 그냥 그런 얘기를 할 때 진짜로 아, 언니가 확실히 진짜 어른이 됐구나 이렇게 생각했어요.
음.
그리고 뭔가 음 그거 그게 진짜 멋있어. 그냥 가끔 언니가 언니가 가지고 있는 마인드에 대해서 얘기할 때가 있거든요. 근데 뭔가 언니는 그걸 잘 알고, 그러니까 자기 객관화가 잘 돼 있다고 해야 되나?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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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맞아.
뭔가 그 부족한 점을 알면 바로 보완하려는 그걸 일단 만들고 그걸 진짜 지키고 되게 언니를 잘 그거 한다 해야 되나? 그 뭐라 해야 되지?
자기 발전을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하는 사람이야.
어! 그게 너무 보여.
혜주 언니는 진짜. 어.
그래서 진짜 근데 그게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
그냥 꾸준히 해, 그 언니는.
음.
신기해, 그래서.
그리고 맞아.
끊임없이 진짜.
그러니까 진짜
저희 멤버들 진짜 한 명 한 명 다 대단한 사람들이에요.
진짜 이거 멤버들 칭찬하잖아요. 그럼 진짜 한 하루 동안 하루 동안 라이브 할 수 있어요.
네 시, 네 시간 동안 라이브 할 듯 우리.
어머, <laughs> 리원 언니가 왔네.
리원이?
자, 리원 언니는 말이죠. <laughs> 무슨 약간 그거 해주는 것 같네. 리원 언니? 리원 언니는
난 요새 느낀 게 리원이가 제일 이성적인 것 같아.
제일 이성적이야. 맞아.
응.
맞아, 맞아.
엄청 이성적이고.
뭔가 언니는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이성적이어지고 있어, 지금.
어, <laughs> 맞아, 맞아, 맞아.
그치? 그치? 그리고 뭔가 약간 되게 언니도 근데 나는 언니가 최근에 약간 성격이 많이 바뀐 것 같은데?
오.
그치? 예전에는 약간 언니가 고민 같은 게 있거나 좀 힘든 게 있으면 저희한테 절대 말을 안 하고 힘든 내색을 안 내려고 노력하는 게 보였어요.
음,
되게 혼자 뭔가 생각하는 듯한?
음,
근데 그게 언니의 원래 성격이었는데 요즘에는 그래도 되게 자기 감정에 좀 충실한 것 같은 느낌?
음, 음, 음,
근데 난 그게 너무 다행이야.
음, 맞아. 진짜 다행이야.
그게 건강한 방법인 것 같아. 우리한테는 말을 하, 하면 언니가 바로 괜찮아지고 하잖아.
음,
그래서 뭔가 그래서 너무 다행이에요.
음, 맞아, 맞아.
뭔가 되게 그래서 얘기도 많이 하고. <laughs> 아, 이거 한 명씩 다 말하는 것 같은데.
선유? 난 선유 진짜 하고 싶었던 얘기가 있었어, 아까부터.
뭔데 뭔데?
선유는 항상 되게 다른 느낌으로 생각을 해. 보통, 아, 그러니까 좋은 의미로.
응.
보통의 사람들이, 보통의 사람들은 이렇게까지밖에 생각을 못 하는데, 선유는 되게, 아, 뭐라 해야 되지, 이걸.
응.
아, 되게 자기 좋은, 아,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선유한테 이제 또 고민 상담을 하잖아요?
응.
선유한테 막 얘기를 해.
응.
나는 이래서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응.
이러면은 선유가 얘기한 걸 듣잖아요? 그러면 아, 또 너의 말을 듣고 보니까 또 그렇네?
어! 그치, 맞아. 맞아. 약간 그런 느낌이야.
이런 깨달음을 주는 친구예요, 선유는.
맞아, 맞아, 맞아요.
무슨 이러니까 무슨 우리가 되게 박사님 될 것 같아. <laughs> 누구? 내 앞.
옆에 채원이 있어요.
아, 진짜 웃기네.
같이 보는 중.
한 명 한 명씩 다 얘기하고.
아니, 이거 한 명 한 명씩 칭찬 타임 아니었는데 칭찬하게 됐네.
아, 큰일 났네. 아무튼 선유는 그런 깨달음을 주는 친구인 것 같아요.
근데 맞아. 그러니까 뭔가 약간 저랑 친구잖아요, 김선유가.
음.
근데 얘기를 할 때 사실 막 엄청 딥한 얘기를 사실 걔랑 막 엄청 많이 하진 않지만 가끔 막 이제 얘기를 하면 좀 뭐라 해야 되지?
약간 내가 너무 고민하고 있었어.
응.
근 내가 너무 막 약간 아, 나 진짜 방법 하나도 모르겠고 이런 말을 그냥 했어. 그러면 서- 김선유가 뭐 말을 하잖아? 그러면 어? 아, 맞네? 나 이걸 이거 가지고 왜 이렇게 힘들어했었지?
오.
싶은 싶은 말이야. 그치?
선유, 선유는 진, 나는 선유, 난 선유 보면은 난 진짜 배울 점이 진짜 많다 생각해. 선유는 자기가 어떤 길을 가고 싶어 하는지가 진짜 명확히 뚜렷하게 있는 친구예요.
뭔가 약간 자기 말로는 자기가 생각이 없이 살고 있대요.
어, 근데 우리 멤버들 중에서 제일, 어,
근데 그러기엔 약간 뭔가 뭐라 해야 되지? 약간 그냥 뭔가 새로운 생각을 가지고 있어.
응,
근데 그걸 듣잖아? 약간 마성의 말들이야. 약간 내가 진짜 아, 나 진짜 어떡하지? 야, 나 진짜 이것 때문에 너무 힘들어. 이러면 걔가 그게 왜 힘들어? 난 이, 이거 이거잖아. 이렇게 말하면 어, 맞네?
응, 응.
어?
맞네. 아, 맞아. 그, 진짜 그런 깨달음을 주는 친구예요.
어, 그렇네? 걔가 약간 그 뭔가 그게 있어요.
선유는.
약간 현명한 생각을 하는 친구.
맞아. 선유 진짜 현명해. 선유, 아, 선유 진짜 현명한 것 같아.
음, 진짜 좋아요.
선유는 진짜 현명하고 똑똑해. 진짜 똑똑해, 선유는.
그건 잘 모르겠는데. <laughs> 장난 장난. 장난이에요, 장난.
그러니까 공 아무튼 <laughs> 뭐라고?
부끄러워한다, 부끄러워해.
아무튼 그랬지.
어쨌든 그렇습니다. 사실 이런
그러니까 이런 생각들에 있어서 자기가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에 대해 생각하는 게 똑똑하다 이 말이에요.
맞아요. 뭔가 이런 그러니까 멤버 한 명 한 명마다 그 매력이 다 너무 달라. 그 성격이 가지고 있는 성격도 다 너무 다르고 그래서 뭔가 더 배울 점도 많고 좋은 쪽으로 성격이 많이 바뀌고 그리고 뭔가 그런 것 같아.
음, 음, 배울 점이 많아. 응, 맞아.
나는 약간 내가 이렇게 잘 맞고 성격 좋은 일곱 명을 나가서 만날 수가 있었을까?
어, 난 그래서 우리 멤버들이 좋아.
그것 때문에 난 여기에 지원한 걸
후회를 한, 어, 어, 나도.
후회하지 않는 이유가 그거야. 그냥 멤버들 때문에.
멤버들만 바라보고 있는 거지. 뭔가, 아, 아니야, 이 말은 안 할게. 너무 오글거린다.
아, 그래. 뭔지 모르겠지만 뭔가 오글거릴 것 같아서.
어, 아, 안, 안 할래. <laughs> 못하겠다, 못하겠다.
그러니까 약간 클리키와 다른 느낌의 소중함이야.
음, 진짜.
그쵸? 그러니까 아, 좀 비슷하긴 하다. 비슷하긴 해. 근데 어쨌든
그래서 나는 클라씨 대 클리키와 이런 거 보면은 뭘 어떻게 골라야 될지 모르겠어. 둘 다 너무 소중해가지고.
어, 너무 소중해요. 그러니까
그래서 그런 질문 안 돼. 못 골라, 그건.
못 골라. 못 골라요, 그건.
아무튼 그랬답니다.
부끄러우니까 슬슬 마무리해볼까요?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아.
그치? 저 진짜 지금 약간 얼굴 빨개진 것 같거든요.
이러다가, 이러다가 너무 남은 지금 심장이 너무 빨리 뛰어요. 솔직히 너무 부끄러워가지고.